어,
요새.
뭐하지? 퀘스트를 먼저 깹시다잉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디비전 제가 챙깁니다.
그러고 돌격스나 하게? <laughs>
무조건이지.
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.
2층이군.
오케이.
Your drone has found a bomb.
다 찍었다.
아, 더 빠르네. 하지만 사이트 하나 덜 찍은 것 같구만.
뭐 사이트 하나는 뭐 위치만 알면 됐지.
그 하나는 내가 찍으러 간다.
Insertion in 10 seconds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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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5 seconds before insertion.
아!
사망.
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복수하겠어. 전화 올림.
You located a bomb.
아, 바로 앞에 있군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아, 이렇게 뚝배기가 까지다니. 이건 에바지.
그냥 적군이 잘했지 뭐. <laughs>
오, 뭐야.
어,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One
아니?
네, 사설 지원 감사합니다.
OpFor remaining.
오니? <laughs>
오케이, 노.
이거를?
아따, 바빈이 그 워프레임 강기를 해봤어? 강철의 길?
어, 해봤는데 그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?
평가하기가 조금 미묘하네. 그냥 hard mode야. 말 그대로.
아, 그치. 나도 해봤거든. 애들이 안 죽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.
가장 간단한 것은 부식 바이러스다. 부식 all 바이러스.
그리니어 잡는데?
응? 그리니어는 부식이긴 한데
그리니어 잡, 어,
방어력이 높으니까. 근데 그냥 바이러스 해도 좋아.
난 방사능 끼고 있었는데 잘못 끼고 있었네. 어쩐지 애들이 안 죽더라. 그냥 이나로스 프라임 들고 그냥 1번 마무리 일격, 1번 마무리 일격 이것밖에 안 했지. 어, 저기다. 오,
옛날에는
Op 4 eliminated.
뭐,
코발트 lethality라고 단검에다가 그런 모드를 달면은 1번 그 마무리 일격으로 즉사가 됐거든 다.
음, 어,
근데 지금은 그 뭐지? 데미지 배수로 바뀌어가지고 강길에선 못해.
맞아. 그래서 내가 섬멸 미션 나면 한숨부터 쉬잖아. 아이씨, 이건 못했나.
어?
슬래치.
어? 새끼들.
어?
야, 풀정해.
이건 못 참지.
못 참지.
이건 캡처해야 돼.
아, 녹화 잘 되고 있다.
나 혼자 너무 틀딱 스킨인 것 같지만 괜찮아.
We need to locate a bomb.
야, 틀딱보다 저 망할 애쉬의 그 도깨비 같은 스킨보단 낫지.
아, 그것도 맞지.
응. 노움이라고 해야 되나 저걸?
노?
그냥 크리스마스 요정
여기 메스꺼워. 아, 이 노움 아니야?
맞을걸? <laughs> 그것도.
이쪽이다. 세시마스.
10 seconds before insertion. Insertion in 5 seconds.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.
바로 앞이야. 아, 얘 홀로그램이지. 애쉬. 너무 그거다.
아, 프로스트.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<clears throat> 여기 사운드. 여기, 여기, 바빈 여기 간다, 여기 간다, 여기 간다. 뒤에, 뒤에. 여기 바빈 뒤에. 여기, 여기, 프로스트. 설치 간다. 그렇지.
Bomb. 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어, 바빈이 반응 속도 좋았는데.
아, 근데 이걸 졌네.
아, 잡았네.
이렇게 된 이상 자체 드론으로 간다.
맞아?
으악.
You've run out of time.
야, 저거 러브샷 같네.
그니까. 아, 진짜 간발의 차로.
아깝다. 야, 저건 진짜 nice try였다. <laughs>
그니까. 아, 심실. 아, 갑판해야지. 갑판할까, 캐슬할까?
갑칸이나 합시다. 뭐 캐슬이냐?
알았어. 음, 너도 꽃무늬 보고 싶지 않구나.
<laughs> 아예 꼼분이고 뭐 그 스킨은 상관이 없는데 총이 좀 너무 병신이야 그거.
아성이 좀, 네, 네, 음부터 좋다고.
야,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 썬더버드를 쓴다.
썬더버드도 얼마나 좋은데.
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<laughs> 그니까 썬더버드는 소총이니까 그걸 쓰는 거지.
어, 그런 깊은 뜻이.
연사력이 조금 딸려도.
어디로 들어올라나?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어요. 요즘 하도 캅칸이 앉아서만 설치하니까 모르고 있어.
Op 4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assault.
그냥 설치로 되는데.
10 seconds remaining. 5 seconds and counting.
아, 그럼 이것까지 깔아줘야지.
Op 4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hostile action.
벌써? 어, 깜짝이야. 나 고요 보고 저긴 줄 알았네.
일단 아마루.
아마루? 오케이.
애쉬.
어디 쪽? 음흠.
East.
아마루? 뭔가 올라왔는데?
이쪽 사운드.
트위치?
플로레스.
어. 니 뒤에 나 있다.
네. 구독 밟았다.
음.
보여주고. 아, 내부로 들어간다. 합류.
어, 잡았다.
트위치 드론 컷.
트위치가 east 쪽에 있었으니까. 뭐야. 고독 계속 밟고 있고.
이 바리케이드 깨졌고.
Op 4, last operator standing.
여기 바리케이드 깨진 거 살짝 조심스럽긴 한데.
그러면 나도 그쪽으로 합류할게.
오케이.
어허,
오케이.
Op 4 eliminated.
nice.
Mission successful.
오, 잘 쐈는데.
오, 좀 치는구만.
음.
뭐가 좋을까? 입에도 캅칸이 좋겠지?
아마도.
무난하게. 시간 없을 때 캅칸만큼 잘 걸리는 게 없지.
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음.
OpFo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assault. Down to 10 seconds. 5 seconds left.
야, 어디다 던진 거야 이거? 여기다 던졌네?
OpFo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hostile action.
아, 깜짝이야.
아이. <laughs>
그런 걸로 왔었고. 와, 이 claymore. 이건 생각 못했다.
오, 오, shit. 오졌다.
Claymore로 죽는 거?
어.
아, 이건 근데 진짜, 저건 진짜 너무 안 썼던 수법이라 내가 진짜 이걸 죽을 줄 몰랐네. 이건 좀 수치사인데? 여기, 저기, 저쪽 S방향 제일 끝에 문. 어, 너가 보는 쪽. 넘으면 얘기해줄게.
근데 어차피 여기서 안 보여.
와, 나 능지처참당. 와, 손 뭐야? 그쪽에 있는 거 정리했어. 아, 거긴 또 정리 모르지.
1 4 remaining. OpFor eliminated.
오케이, 나 꼴찌야.
Mission successful.
0kill 3death.
휴. 오. <laughs>
오, 우리가 5 정의했는데 졌네. 아, 이겼네.
마지막은 아니었지만.
그래도 나름 두 번째 판은 5정이라 멋있었다.
맞다.